예. 이번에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려고. 예. 제 이전까지는 좀 회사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. 뭐 전 직장이나 뭐 이번 직장이나. 예. 왜냐면 제 개인적인 거 들어가면은 앨범이 만약에 안 되면은 제 탓이잖아요. 누구라도 탓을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원하는 게 뭐예요? <laughs> 라고 해서 그럼 그걸로 할게요 라는 스타일이라 저는. 네. 근데 이젠 좀 이기적이려고, 네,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음악 하면서 그냥 그러고 살고 싶어요. 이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좋아해 주시면 좋아해 주시고 안 좋아하면 좋아하게끔 만들면 되고. 네. 어, 취향 저격 못하면 내 앨범 안에 다른 게 또 있으니까 그 노래 듣고, 안 좋으면 뭐 또 앨범 작업하면 되고, 좋아할 때까지 그냥. 네. 근데 제 앨범 노래 듣고 별로라고 한 사람이 없었거든요. 다 그래도 예. 뭐 앨범 뭐 타이틀만 듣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앨범 전체를 다 들어야 그게 정말 음악적인 어, 면모가 다 보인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기승전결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앨범 안에 있는 음악들이나 하고자 하는 뭐 주고자 하는 메시지나 네, 그런 것들. 예, 그전에는 제가 막 좀 메시지가 좀 직설적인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좀 돌려서 얘기하는 것들도 있고 그랬는데, 다음 앨범은 이제 진짜 제가 보고 느꼈던 정말 좀 솔직하고 진솔한 얘기도 좀 많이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, 진짜 제가 느끼고 제가 화났던 거, 짜증났던 것들도 이제 쓸 예정이고, 이제는 좀 그래도 될 것 같아서 네, 그냥 진짜 솔직하게 좀 담아내려고 합니다. 예.